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유튜브 동건입니다. 네, 오늘 제가 그 메타티비님이 지금 여기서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티비님이 어떻게 영상 찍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메타티비님, 메타티비가 어떻게 유튜브 찍는지 지금부터 가보도록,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조용히 하세요. 저 앞에 지금 메타티비가 어떻게 영상을 찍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나왔습니다. 아까 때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여기 지금 메타티비님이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 조용히 하세요. 메타티비가 어떻게 영상을 찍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탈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유튜브 동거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유튜브 동거 있대요.
예.
저 이거 왜 왔어요? 왜?
아, 지금 그 촬영 그거 한번 보려고 어떻게 촬영하는지, 어떻게 촬영하는지 보러 왔습니다.
뭐라고요? 뭐라고요? 다시 얘기해.
유튜브 촬영을 어떻게 하는지 보러 왔습니다.
아, 유튜브 어떻게 해요?
어떻게 찍는지.
아, 유튜브 어떻게 찍는지?
네.
아, 저 이렇게 찍습니다. 카메라 붙일 때, 여러분들.
아, 아, 이게 받침대인가요?
카메라 붙일 때. 네. 이렇게, 이렇게 받침대 하는데요. 이렇게 받침대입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여러분들.
오, 이게 받침대네요.
보세요. 이렇게 할 수 있고, 이렇게, 이렇게.
아, 밑에서 돌, 아, 밑에 돌릴 수도 있네요.
신기하죠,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신기하네요.
웬이에요, 유튜브 동거 왜 왔어요?
아, 그 어떤 시청자분이 그 여기 한번 찍는, 찍는 데가 어떻게 찍은, 찍는지, 그 받침대로 어떻게 유튜브 찍는지 한번 보라고 했거든요.
여기는 저 핸드폰.
아, 아, 이게 혹시 아이폰 X인가요?
여기 저 핸드폰이에요. 네. 저, 이거 핸드폰입니다.
어,
케이스.
어, 어, 엄청 좋네요.
좋은 거지요? 자, 이렇게 케이스. 아, 진짜 켜져요.
어,
이렇게 켜줘요.
오,
Hello. 이렇게 켜져요.
진짜 이렇게 켜지네요.
어. 저 이거를 촬영 아니에요.
어, 네.
이렇게 촬영합니다.
네, 이 받침대로 촬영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저 이렇게 촬영 아니에요. 저 이렇게 촬영하는데, 이렇게 촬영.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유튜브 거 촬영하고 있어요. 또 올라갈까요?
오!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깨져요.
부셔지지 않았나요? 아, 저 앞에 강아지가 있네요. 강아지가 있어가지고.
자, 자, 여기 유튜브 정보인데 여러분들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얼굴 보게 해야죠.
아, 안녕하세요.
네, 여기 유튜브 동거 왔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영상입니다.
네.
왜요?
지금 여기에 그 카메라로 어떻게 그 유튜브를 찍는지 한번 그 보러 와봤는데요. 그 받침대도 혹시 어떻게 받, 어떻게 또 받치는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
이거 저 받침대, 저 받침대 이렇게 촬영하고요. 어, 유튜브 동거는 이렇게 촬영합니다.
네.
<laughs>
네, 저는 저 벽으로 사용하고 있죠.
이렇게 촬영하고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촬영합니다.
메타티비님이 이거 카메라 받침대로 일단 이거 찍고 계시고요.
저 메타예요.
아, 네. 메타티비님은 이거 지금 찍고 계시고요.
저 나호아티비 아니에요.
네.
자, 케이스.
네. 핸드폰 이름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음. 아, 요게도, 요게도 촬영하는데요.
네.
요게도 저 두 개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아, 받침대랑 핸, 아, 받침대 핸드폰이랑 그 저거 핸드폰이랑 핸드폰이랑 그러면 두 개네요.
네. 저 핸드폰 두 개예요, 여러분들. 유튜브. 네. 아, 영상 오를 거예요, 우리. 그쵸?
예, 영상 올릴 겁니다.
왜 왔어, 여기?
아, 그 여기 그 유튜브 촬영 촬영 같이 한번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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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싶어서 갔습니다.
아, 촬영할 때.
네. 어, 공 떨어졌어요.
아니, 괜찮아요.
네.
저는 이렇게 촬영하는데요. 자, 이렇게 촬영하고요. 이렇게 촬영합니다, 요즘.
아, 이것도 다 촬영물이에요?
네, 촬영도 그냥 하고요.
아, 아, 촬영 준비물이요?
이거는, 이거는 저 엄마가 맛있는 거 사와라고, 아, 아, 이거 뭐냐.
네. 네.
심부름.
아, 심부름.
네, 심부름 시켰어요. 이렇게 심부름.
아, 심부름 시킨 거예요?
저 맨날 맨날 심부름 하거든요.
네.
저는 그냥 심부름 좋아해요. 그냥.
심부름이요?
네, 심부름. 이렇게. 여러분들 심부름 하면은, 도, 이번에 이렇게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아, 그렇게 촬영을 치는 건가요?
이렇게.
아, 아, 이렇게 촬영 찍는 건가요?
네. 아, 내일은, 내일은 이렇게 졸업식 하는데요.
네.
저 졸업식 안 해요.
네, 메타티비는 졸업 안 하고 제가 합니다.
네, 이렇게 했습니다.
네.
어떻게 왔어요? 집에 왔어요? 아, 학교 끝나고 왔죠?
아, 아, 네, 학교 끝나고 왔습니다.
학교 끝나고 왔대요. 저는 이렇게 촬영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촬영하고요.
그 카메라 받침대 드시면 이거 안 힘드세요?
보시면은, 네?
이거 팔 안 아프세요?
스트? 아, 이거 편해요.
아, 이거 약간, 아, 이거 편해요?
편해요. 보세요.
네.
이렇게 줘보고, 이렇게 줘보세요.
아, 그렇게, 아, 이렇게 해서 그럼 편하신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아, 그럼 그렇게 촬영하는 거예요?
오케이, 꿀띠. 네, 이렇게 촬영합니다.
어, 어, 진짜 이거 신기하네요.
어때요? 저 이렇게 촬영해요. 보세요.
아, 그렇게 촬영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봐세요. 보세요.
네.
이렇게.
오.
이렇게 돼요.
<laughs> 네.
네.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재밌다고 댓글에 많이 써놔요?
아, 네. 댓글 많이 했는데요. 저한테.
아, 댓글도 많이 하고 있어요?
저 임금님이랑 유튜브 한번 찍어봤어요.
아, 임금님이랑요?
네.
촬영 장소가 어디였어요?
집에 있죠?
아, 여기, 아, 이 아파트요?
네.
아.
저 여기 동네니까.
아, 그래서, 아, 그래도 여기서 찍으셨어요? 촬영 장소가?
아, 저 여기 많이 찍어요, 여기.
아, 여, 아, 여기서 이 받침대로 가끔씩 여기서 찍으세요?
아, 네. 집에는 좀 찍는데 밖에는 좀 많이 찍어서 입니다.
어, 그래도 이 받침대가 있으니까 편하시겠네요?
네, 편하죠. 이거 비싸요.
아, 이거 진짜 비싼 건가요?
네, 엄마가 사주는데요.
네.
저는 이렇게 핸드폰 있는데, 저 이렇게, 이렇게, 여보세요?
네. 아, 그렇게,
어, 여보세요? 이렇게 하고 촬영할 때, 이렇게 촬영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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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할 때 이렇게 여기다 전화를 하고, 그리고 여기는 촬영하고요?
여러분, 이거 진짜 이거 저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저 거예요. 이거 유튜브 동고 거 아니에요.
오, 오.
그치요?
핸드폰이 진짜 좋으네요.
네. 저 핸드폰 두 개예요.
아, 이거는, 이거는 핸드폰이 가격이 어떻게 돼요?
이거, 이거는 가격은 저도 몰라요. 이거 비싸서.
네.
저도 가격인지 몰라서 이렇게 합니다.
네. 어. 이거는 전에 봤던 핸드폰 아닌가요?
일단 보세요. 뭐 몰라요, 저도. 저 이렇게 촬영합니다.
아까 봤던 핸드폰인 것 같은데요, 저는 이거.
네, 여러분들, 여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유튜브 동거 왔는데요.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할까요?
네, 그럴까요?
바이바이.
네, 바이바이.